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에 준비한 가스라이팅 특강은요, 필기 특강입니다. 필기, 라이트라고 제가 영어로 한번 지어봤습니다. 우리 필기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에 앞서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 전구 반짝여야 되는 그 라이트, 빛이 있어야 되는 부분들만 제가 뽑아다가 1편과 2편으로 진행을 해왔으니까 한번 좀 주의 깊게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1편은요, 필수적으로 암기해야 되는 부분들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보시면 자, 그리고 이 1편만 보고 가스기능사 필기 합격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암기해 주셔야 되는 부분들은 정말 많아요. 자, 중요가스 윤활유 어떻게 암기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유, 수유, 아유, 공유, 수유, 아유, 산물, 염황이 되겠습니다. 자, 가스 윤활유에 있어서 우리 압축기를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공기 압축기, 압축기 사용할 때 얘네가 너무 마찰이 심하면 안 되겠죠. 손실이 더 많이 발생하겠죠. 따라서 윤활유를 이용을 해서 마찰 손실을 줄여줄 겁니다. 공기 압축기에 있어서는요, 양질의 광유를 사용할 겁니다. 아세틸렌 양질의 광유, 수소 양질의 광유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어떻게 출제가 되냐? 공기 압축기에 있어서 윤활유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출제가 됩니다. 양질의 광유가 되겠죠. 공유, 수유, 아유, 얘가 지금 아유네요. 공유, 수유, 아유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유, 아유, 수유. 자, 산소 압축기에 있어서는요, 10% 이하의 묽은 글리세린수 또는 물이 되겠습니다. 산, 물 암기해 주셔야 되는 것이고요. 염소는요, 진한 황산을 사용하자. 공유, 아유, 수유, 산물, 염소는 진한 황산 암기해 주셨으면은 다음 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 장은요, 유양동 1, 2, 3, 유양동 1, 2, 3 암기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펌프의 회전수가 달라졌을 때 유량과 양적, 동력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냐? 유양동 1, 2, 3으로 달라집니다.
자, 우리 유량 Q2라고 할게요. 펌프 회전수가 달라졌습니다. 그때 우리 달라진 유량 Q2를 구하는 공식은요. 애초에 회전수가 변하기 전에 유량 Q1이라고 한다면 Q1 곱하기 N1분의 N2의 1제곱승이 되는 것이고요. 양정은요, 펌프가 끌어올리는 높이를 양정이라고 합니다. 자, 수원이 있습니다. 펌프가 끌어올려서 공급하겠죠. 펌프가 총 끌어올리는 높이 양정 H2는 H1 곱하기 N1분의 N2의 N1분의 N2의 2제곱승이 되겠습니다. 자, 동력 L2라고 하겠습니다. 동력은 N1분의 N2의 3제곱승이 됩니다. 이때 N1은요, 무엇이냐? 회전수가 변하기 전이고요. N2가, 그쵸, 회전수가 얼만큼 변했는지. 예를 들어서 1000 RPM에서 1200 RPM으로 변했다라고 한다면 1000분의 1200, 1000분의 1200, 1000분의 1200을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필기에서 자주 출제가 됩니다. 계산하시오라고 출제가 됩니다. 어떻게 암기한다고요? 그쵸? 유, 양, 동, 1, 2, 3이 되겠습니다. 자, 나중에 가스 산업기사에는요, 요 밑에 3, 2, 5 제가 하나 더 붙일 거예요. 이 3, 2, 5는 구경이 달라졌을 때 더 추가되는 사항인데, 우리 기능사에 있어서는요, 여기까지는 굳이 암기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유양동 1, 2, 3 암기해 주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제는 흡수 분석법에 있어서 이중산일햄 5, 2, 3, 1 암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먼저 이중산 1 햄 5, 2, 3, 1, 이중산 1 햄 5, 2, 3, 1, 이중산 1 햄 5, 2, 3, 1이 되겠습니다. 5, 2, 3, 1. 자, 가스의 성분을 분석하는데 그 방법이 정말 많습니다. 가스 성분 분석법 중에서 그 중에서 하나 흡수 분석법이 있어요. 자, 이산화탄소는요, 수산화칼륨에 흡수가 됩니다. 따라서 이산화탄소가 흡수된 양을 계산해서 얼만큼 흡수되었는지, 그러면 그 이산화탄소 얼만큼 차지하고 있었는지 우리가 분석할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 중탄화수소는요, 발연황산, 산소는 수산화칼륨 60g, 피로카롤에 제가 요게 발음이 정말 안 됩니다. 한 1000번 정도 입 밖으로 내뱉어도 피로칼롤이 잘 발음이 안 돼요. 여기에 흡수가 됩니다. 자, 일산화탄소가 있다. 얘네의 분석법은 흡수 분석법을 이용을 하는 것이다. 이 시약을 이용을 해서요. 이산화탄소, 중탄화수소, 산소, 일산화탄소 얼만큼 남는지, 흡수되면은 나머지가 남겠죠. 그러면 얼만큼 흡수되었는지, 그 가스 중에 이산화탄소가 얼만큼 차지하고 있었는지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계속해서 흡수시킵니다. 중탄화수소가 흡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애들 가지고 아, 중탄화수소는 얼만큼 있었구나라는 걸 알아낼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그게 흡수 분석법이 되는 것이고요. 얘는 화학적인 분석 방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햄펠법도 있고 오르자트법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게겔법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가스기능사에 있어서는 이 흡수 분석법에 있어서 분석 순서는 햄펠, 오르자트 두 개만 출제가 되고요. 나머지 게겔법은 산업기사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햄펠, 오르자트, 게겔 이 세 가지의 종류가 있다 정도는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오르자트법은요. 이산화탄소가 가장 먼저 흡수됩니다. 그러면 흡수된 량, 얘가 빠진 양을 이용을 해서 아, 그 가스 중엔 이산화탄소가 이 정도 있었구나. 이제 나머지 산소가 또 흡수가 되겠죠. 아, 그러면 빠진 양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서 산소는 이 정도 있었겠구나. 남은 일산화탄소까지 분석할 수 있는 방식이 흡수 분석법입니다. 이중산일 햄, 5, 2산을 암기해 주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가스 분석할 겁니다. 어떤 가스가 있는지 분석함에 있어서 시험지를 가져다 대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가스 시험지법이라고 합니다. 자, 암모니아를 리트머스지를 가져다 대게 되면은 이 빨간색 적색 리트머스지가요, 청색으로 변합니다. 청변해요. 그러면 아, 리트머스지를 가져다 대었는데 청색으로 변했어. 암모니아가 누설이 되었구나 하고 알아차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은 아, 여기에는 암모니아가 있구나 하고 분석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일산화탄소는요, 염화팔라듐지가 되겠습니다. 흑색으로 변해요. 시안화수소는 초산 벤지진지를 가져다 댔을 때 청색으로 변합니다. 초산 벤진지. 황화수소는요, 연당지를 가져다 대었을 때 흑색으로 변합니다. 아세틸렌은 염화 제1동지를 가져다 대었을 때 적갈색으로 변하고요. 염소는 요오드화 칼륨을 가져다 대었을 때 청색으로 변합니다. 얘는 어쩔 수가 없이 여러분들한테 다 암기하시오라고 합니다. 암리청, 일염흑, 시초청, 황연흑, 아염적, 염료청입니다.
입 밖으로 요 암리청, 일염흑, 시초청, 황연흑, 아염적, 염료청 한 10번만 외쳐보시면 저절로 입에 붙을 겁니다. 나중에 출제되었을 때 감사합니다 하면서 풀 수가 있어야 돼요. 자, 넘어가서 독성가스 제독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독성가스는요, 말 그대로 독성을 가지고 있는 가스입니다. 이 독성가스가 누설이 되었을 때 그 독성가스가 가지고 있는 독성을 제거할 수가 있어야겠죠. 그때 사용되는 것을 우리는 제독제, 재해제라고 합니다. 자, 염소, 포스겐, 황화수소, 시안화수소, 아황산가스, 암모니아, 산화에틸렌, 염화메탄은요, 독성이 강한 가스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자, 염소는 얘가 누설이 되었네. 염가탄소 암기를 먼저 해주시고요. 포스겐은요, 포, 가, 소 암기해주시고, 황화수소는요, 황가탄입니다. 시안화수소는요, 시가가 되겠습니다. 아황산가스는 아가탄물, 암모니아, 산화에틸렌, 염화메탄은요, 많은 다량의 물을 뿌려주시면 독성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자, 이때 가는요, 가성소다 수용액, 탄은요, 탄산소다 수용액, 소는요, 소석회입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다들 아시겠죠? 가성소다 수용액, 소석회. 황화수소가 누설이 되었네. 가성소다 수용액, 탄산소다 수용액을 뿌려주시면 제독할 수가 있다. 독성을 없앨 수가 있다. 시안화수소는요, 가성소다 수용액 하나밖에 안 돼요. 아황산가스는 아가탄물입니다. 가성소다 수용액, 탄산소다 수용액, 다량의 물을 사용해서 제독시킬 수가 있다. 암모니아, 산화에틸렌, 염화메탄에 있어서는요, 다량의 물입니다. 아시겠죠? 자, 가, 탄, 소 적어드리면 가성소다 수용액, 탄산소다 수용액, 소석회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 것이, 염가탄소 실컷 암기해두고 암산염 물이네. 문제에서 염소의 제독제를 고르시오. 물 고르면 안 돼요. 얘는 염화메탄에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염화메탄 혹은 염화메틸 뭐라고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암기를 꼭 해주셔야 되는 거 딱 5가지만 제가 뽑아왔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암기해야 될 것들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5장 5페이지는 꼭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